밤하늘의 은하들은 평화롭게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은하인 은하수가 다른 은하와 거대한 충돌을 향해 무서운 속도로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십억 개의 별들이 한꺼번에 충돌하는 거대한 우주 전쟁이 벌어지는 걸까요? 은하들의 상상초월 몸싸움은 어떤 모습일까요? 별들끼리는 부딪히지 않고 춤춘다는 이 비밀이 궁금하지 않나요? 궁금하다면 빠르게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하세요. 수억 개의 별이 모인 거대한 은하들이 서로의 중력에 이끌려 충돌하는 현상은 우주에서 매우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은하인 은하수 역시 약 45억 년 뒤 이웃 은하인 안드로메다 은하와 충돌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거대한 충돌 속에서도 별들이 서로 부딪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별과 별 사이의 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멀기 때문입니다. 마치 두 개의 거대한 우주고래가 서로의 몸을 겹치며 우주 공간을 헤엄치듯이 은하들은 서로 섞여 새로운 형태의 더 큰 은하로 다시 태어납니다. 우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역동적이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거대한 생명체와 같습니다.